우리 이렇게 어, 한번 이게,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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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같아요? 좀 이상한가? 어, 좀, 좀 잘 좀 그려야 될 텐데. 이렇게 지금 똑같은 얘기를 이렇게 이렇게 그려놨어요. 이 산 꼭대기예요. 이게 산이고 산 꼭대기예요. 이게 일 층, 이 층, 삼 층이에요. 이게 꼭대기 올라가는 이게 그러면 이게 이제 어, 여기에서 꼭대기에 올라가는 거니까 여기를 어, 뜰, 성소, 지성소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죠? 어, 여기가 어, 여기가 땅, 하늘, 하늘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진리가 있는 곳이고요. 어, 진리가 있는 곳이고, 여기는 율법이 있는 곳이고, 여기는 유전 전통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하나씩 그려놨냐면, 요게 요게 팔이라는 거예요. 팔. 여덟 명 노아, 노아 식구가 구원받았다는 그 여덟 명을 구원받았다는 얘기할 때, 그래서 여기 위에 이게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여기 이제 요, 요것도 하늘이고 요것도 하늘이잖아요. 그럼 여기 하나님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요 하늘이라고 하는 요 하늘을 통해서 여기 하늘을 여기 하늘을 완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하늘이 두 개잖아요. 이게 성경에 뭐라고 그래요? 샤마임 그러죠. 샤마임. 네. 그러니까 샤마임이라는 게 요게 이게 이게 두 개의 물이란 말이에요. 두 개의 물. 두 개의 물. 그러니까 이게 위의 물이라고 그러고 요거를 위물이라고 그러고 요거를 아랫물이라 그런다. 요 위의 물이 뭐냐면 이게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위의 하늘이죠. 위의 하늘이 예수님이고 아래 하늘이 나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 여기 요 요 하늘, 요 중간에 있는 하늘 때문에 내가 땅이 요 중간에 하늘 때문에 요 예수님 위물을 못 만나는 거예요. 요 중간 때문에. 중간 하늘을. 그래서 여기 그 이 땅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자 봐봐요. 사마리아 여자 아시죠? 사마리아 여자. 사마리아 여자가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나를 말하는 거죠. 자, 나, 나를 말하는데 이 여자가 뭐 하러 왔었죠? 사마리아에서 뭐 하러 이렇게 돌아다녔죠? 물 뜨러 돌아다녔죠? 그 물이 어디 있어요? 물. 여기 밑에 있는 물이에요? 위에 있는 물이에요? 요 위에 있는 물이라니까. 여기, 여기, 여기 물이라고요. 여기. 그래서 여기 있는 물이니까 요거를 아랫물이라 그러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요 아랫물이니까 여기, 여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니까 보세요. 하나, 둘, 셋이니까 이 여자는 지금 여기에 있는 여자가 뭐를 구하러 다녔다? 모세의 율법을 구하고 다녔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구원을 준다, 안 준다? 안 주더라. 모르, 모르겠더라. 그래서 날마다 갈증이 나더라. 그렇죠? 그랬더니 위에 있는 여호수아가 나타나더라. 이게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위에 있는 하늘이 나타났다는 거지. 위에 있는 하늘이 나타나서 이 아랫물 뜨러운 사마리아 여자에게 내가 위의 물이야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의 물은 누가 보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가 오면 나를 알려줄 텐데요 라고 얘기해 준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뭘 물어봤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메시아가 오면 나에게 뭘 가르쳐 준다 그래서 뭘 가르쳐 준다고? 예배를 가르쳐 준다 그랬어요. 예배가 뭐예요? 그러니까 예배. 여러분, 예배가 뭐예요? 예배가 뭐라고요? 예배는 여기 삼 층에서만 드려요. 일 층에서 안 드려요. 우리 삼 층 건물을 <laughs> 삼 층 올라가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예배는 삼 층에서만 드리는데 여기 노아 방주, 노아 방주가 일 층, 이 층, 삼 층이면 삼 층에서만 예배 드리는데요. 그래서 노아 식구들은 다 삼 층에 있었습니다. 일 층에 있는 게 아니고 삼 층에 있었어요. 여덟 명이요. 그래서 위에 창문이 있는 그 삼 층에 있었던 거지 일 층은 내려갈 수 없습니다. 단계별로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게 일 층, 이 층, 삼 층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배는 만남이에요. 만남. 만남. 그래서 예배는 만남인데 여기 삼 층에서 만나는 거거든요. 그럼 보세요. 사마리아 여자가 여기 하늘 때문에 여기 위에 있는 하늘을 못 만났어요. 그러니까 여기 메시아가 오면, 그러죠? 여기 메시아 누구예요? 윗물인 예수님이 오시면, 그분이 오시면 나에게 예배를 알려줄 텐데요 하면 여기 요, 요 분이 오면 자기한테 오면 예배를 알려줄 텐데 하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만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만나면 어떻게 되면 요거를 없애버린다는 얘기예요. 요, 요 두 번째 하늘을 없애버려, 아랫물을 없애버린다는 얘기 아니야. 그래서 아랫물과 윗물이 합쳐진다는 얘기예요. 이 여자, 이 여자 하는 말은. 그러니까 자기 요거, 요것만 없어. 이 예배는 윗물이 찾아와서 나를, 이, 나, 내가 끌어오는 이 아랫물을 더 이상 끌어오지 않도록 위의 물이 나에게 찾아오면 이게 이 휘장이 없어지니까, 중간에 휘장이 없어지니까 어떻게 돼? 사마리아 여자가 하늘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가 성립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여자가. 자, 이것이 다 어디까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누구를 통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누구를 통해서? 요단강이라는 요한, 침례받는 우리의 그 장소에 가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음으로 이것이 완성이 된다. 주님을 만나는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도 자기가 침례를 받으시고 자기의 일을 하셨다. 어떻게? 완성했으니까 자기도 침례를 받고 이 땅의 모든 광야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를 다 들었으니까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를 통해서 자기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가나안 땅에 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인데 우리는 십자가를 따라서 따라가는 사람, 주님을 따라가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 자신의 목이 잘려지면 우리가 죽으면 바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 그것이 정복이라는 겁니다. 뭘 정복한다는 거예요? 나를 정복하는 것이다. 나를 정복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자기한테 넘어지지 뭐 누구한테 넘어져요, 솔직히. 그렇죠? 다 교회 생활하다 보면요, 다 자기한테 넘어지는 거예요. 자기가 믿음이 없어서 다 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구할 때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말씀을 전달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할 수 있는 것, 우리들이 구해야 되는 것은 뭘 구해야 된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뭐를? 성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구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구하면 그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에게 와서 네 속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리스도가 네 속에 있는지 너 자신을 날마다 확인해서 네 마음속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를 자꾸 들어라. 듣고 네가 목이 잘려지면 완성이 되는 거다. 이런, 그래서 그것이 너를 정복하는 것이고 그리스도가 네 속에 영원히 사는 길이다. 그러면 천국이다. 그러면 팔로 돼서 이긴 자가 되고 영원한 부활 승천하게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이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가 중간에 멸망하는 자 되지 않게 해주시고 광야에서 멸망받는 자 되지 않게, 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의의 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예수의 그 말, 그 레마, 그 진리의 말씀, 그 복음으로 우리가 살게 해주십시오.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어 사랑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에 우리 하나님, 하나님 앞에 귀하게 하나님 주님 붙들고 살다가 주님 만나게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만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의 뜻대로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 주님 우리 자신이 죽고 주님을 따라가 부활하고 주님을 따라가 부활 승천하는 주의 삶을 살다가 주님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구원받을 사람들이 많이 있다 없다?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신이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자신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자신이 보여야 돼. 내가 믿는다. 자기가 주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말씀 증거하는 시간에 보여야 하고, 기도하는 시간에 보여야 하고, 예배하는 시간에 보여야 하고, 찬양하는 시간에 보여야 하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그 시간에 보여야 하고, 자기의 믿음을 드리는 거지 돈 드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시간 안에 있는 믿음을 드리라는 거예요. 진짜 믿고 있는가라는 그 믿음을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 속에 믿음이 있었으면 네가 믿음을 드렸을 것이다. 예배라고 할 때 그 예배 안에 너는 믿음을 드렸을 것이다. 너의 삶 가운데, 너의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너의 삶 가운데 너의 믿음을 드렸을 것이다. 너의 삶을 드리는 게 아니라 너의 믿음을 드렸을 것이다, 이거예요. 너의 돈이 아니라, 너의 시간이 아니라 너의 믿음을 드렸을 것이다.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진짜 승리하는 사람 돼야 돼요. 마지막 때는 많은 사람 구원받지는 못해요, 사실은. 우리가 뭐 이상한 교회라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그럼 좋은 교회는 그럼 뭐 다 구원받으면 이래야 돼요? 그런 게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고요. 성경 분명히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에요. 삼 단계에서 분명히 좁은 문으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좁은 문으로 올라가는 거지 이게, 아, 이게 넓은 길이 아니라고요. 넓은 문도 아니고. 그래서 양들은 반드시 프로바톤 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이 한 발자국이라도 앞으로 가서 전진해 나가서 그걸 자기를 정복해 나가는 거예요. 자기의 몸 안에 있는, 자기의 혼 안에 있는 걸 다 정복해서 그리스도로 하여금 자기를 장악하도록, 그 자기를 장악한 그리스도가 나를 장악하시면 그러면 그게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게 말씀이 되는 거라고. 그게 말씀이신 천국이라고요. 이게. 여러분 다 그렇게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